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2월 24일 오전 12시 20분입니다. 어휴, 힘들다. 그죠? 비트코인은 얼마 전이었나요? 제가 반등의 시그널이란 그 부제를 달고 역시나 반등을 했습니다. 가격대도 거의 1% 이내로 잡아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그 금액대에 분할 매수를 깔아셨으면 과거에 손절 나갔던 부분들은 충분히 만회하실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물려 있으셨던 분들은 제가 매수를 권장드리지는 않았지만 뭐 빠르게 대응만 충분히 대응할 만한 그런 여력이 있었던 것 같고, 그 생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그 흐름 안에서 또 추가적인 반등과 또 먹을 만한 반등 5에서 많게는 어떤 종목 20%까지 반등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scalping 구간들은 사실 되게 디테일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뭐 제가 이걸 계속 24시간 차트를 보면서 계속 이제 뭐 보고 있다라는 게 보통 정신노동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 뭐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또 뒤에 또 어떤 상황이 생길지 계속 감시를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좀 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런 상황들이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기 앞서서 뉴스 간단하게 살펴볼게요. 그리고 마이크도 이제는 좀 좋아졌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네요. 마이크를 좀 입에 많이 가까이 대고 있습니다. 이 초창기 때는 되게 성능이 좋아서 멀리 둬도 막 잘 됐었는데 지금은 입에 좀 가까이 대고 방송을 좀 하고 있습니다. NFT 아트 사업자가 알아야 할 법적 쟁점이라고 합니다. NFT는 굉장히 좋죠. 저희도 NFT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NFT 작품을 만들어 보려고 실제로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게 잘 모르겠어요. 뭐 어려워요, 뭐가 아직까지는. 하지만 좀 이걸 좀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그래서 NFT로 사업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뉴스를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죠? NFT는 NFT 그 자체는 거짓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NFT를 활용해서 어떤 사람들에게 많이 이제 사기를 치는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 조심하시고요. 이번에 또 스팸 문자 받았는데 참 기도 안 찹니다. 그죠? 아참, 소상공인 그 지원금 꼭 신청하시고요. 그리고 뭐냐, 그 청년적금도 나라에서 뭐 우리가 뭐 포퓰리즘 burden 챙겨주는 걸 일단 바꿔보세요. 최대한 여러분들.
그걸 일단 바꿔보자고. 내가 살아야 하잖아. 그죠? 바꿔보십시오. 그리고 적금도 받으십시오. 뭐 50만 원씩 2년을 넣으니까 이제 총 적금액이 1200만 원 정도 되는데 실제로 100 몇십만 원 정도에서 160만 원 정도가 이자가 붙더라고요. 뭐 얼마 안 되나 생각할 수 있겠지만 2년 만에 그 정도 붙는 이자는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죠? 그래서 목돈을 모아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있겠다. 자, 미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임원이 SEC 리플과의 소송에서 패소할 소지가 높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 리플이 좋아졌다고요? 글쎄요, 리플. 다 알고 계십시오. 일단 이런 찌라시성 뉴스가 하나 있네요. 찌라시성. 이오스 커뮤니티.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이오스. 매표 금지하고 주권 되찾자. <laughs> 이오스 커뮤니티에서 매표 행위를 금지하고 커뮤니티 주권 되찾자는 어쩌고저쩌고. 뭔가 뭐 하고 있어요. 그죠? 이오스가. 이오스 보유자들 투표 지지로 주요 의사결정하겠다는 철학이 담긴 알고리즘이지만 사실상 그렇게 운영되지 않고 있다. 그렇죠? 투표하는 그런 컨셉이거든요. 그래서 이오스가 철학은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나쁘지 않은데 어쨌든 뭐 그런 게 있다. 역시나 뭔가를 날뛰고 있다. 이렇게 해도 되겠고요. 카르다노 비트코인 대비 에너지 효율 당연하겠죠. 그죠? 새로 나온 종목이니까 에너지 효율은 엄청나게 뛰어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거고. 환치기 나쁜 놈들, 그렇죠? 테라 24시간 동안 어쩌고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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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저쩌고. 자, 뭐 이 정도 보겠습니다. 네. 네. 뭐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지난번 어제 생방송을 했기 때문에 뭐 딱히 그렇게 말씀드릴 건 없는데요. 시간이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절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손절을, 그러니까 차트를 보고 맞추는 건 그 다음 레벨입니다. 뭐 한쌤 정도는 사실 고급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단호하게 말씀드리지만. 근데 여러분들보다 멘탈이 좀 좋고 그냥 기다릴 줄 안다. 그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반등을 잡았고, 그죠? 여기를 잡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목표가 형성을 했고, 여기를 잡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손절이 났어요. 이 원봉에서, 그렇죠? 연봉에서 손절이 났기 때문에 사실 이 구간도 수익으로 마무리 나야 되는 구간입니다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또 손 빨고 계시다가 여기서 제가 왜냐하면 여기를 못 잡아드렸거든요. 이 눌름목을. 그래서 좀 제가 여러분들 공개 버전과 공부방 버전이 좀 달랐는데 공부방 버전에서 언급을 드렸지만 그것조차도 뭐 매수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보고 베팅할 만하다 뭐 이렇게 말씀드렸단 말입니다. 제가 거짓말 하진 않을게요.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이런 추세적 돌파와 더불어서 반등이 드러냈던 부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사실 좀 손실이 났을 수도 있습니다. 손실이 나셨을 때도 요번에 400만 원대에 대한 반등, 그죠? 이 상승, 이 상승, 이 반등이죠. 이 반등에서 되돌림이 618보다는 786이 좀 더 신뢰성이 높아 보인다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이 구간에서 나오는 이 거래량적인 측면과 시그널적인 측면에서 이틀 전에 부재가 언제였나요? 2021일이었나요? 이틀 부재가 분명히 여러분들 단기 반등의 필요 가능성이라는 부제를 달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강력한 힌트를 드렸습니다. 그쵸? 그리고 실제로 꽤나 그럴싸한 반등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1,400, 5, 1,400, 5, 4,500만 원에서 반등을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4,700까지 움직였기 때문에 250이기 때문에 비트코인만 쳐도 5% 정도의 반등이거든요. 이게 작은 거 아닙니다. 5%면. 그리고 반등이 등장을 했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충적인 설명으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당시 이제 영상으로 돌아가 보자고. 당시 영상으로 돌아가서 제가 방송을 아마 10시쯤 시작했던 것 같거든요. 조금 일찍 시작했어요. 10시쯤 시작했는데 요 구간에서 만약에 여기서 이 고점을 한 번 더 넘어가는 흐름이 등장한다면 이 눌림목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이 나시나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사실 임펄스 파동을 인정할 때 사실 1, 2, 3, 4, 5를 디테일하게 따져야 되는데요. 일단 그런 거 다 논외로 하고 우리가 이제 이 기업 자체가 4,400만 원대였잖아요. 4,400만 원대 앞전 상승의 78.6%의 되돌림을 주는 포인트예요. 78.6%까지는 아니고 78%에서 77% 정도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786을 기준으로 보긴 하는데 앞에 수급이나 이런 걸 봤고 앞에 뭔가 변화를 봤었을 때 그거보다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4,400, 뭐 4,550, 아, 저 4,500 밑, 뭐 이 정도? 뭐 이렇게 좀 두루뭉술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고서 한 번 더 빠질지 않을지도 모르겠다. 한 번 더 빠질지 않을지 모르겠는데요. 어쨌든 그래도 여기서 일단 우리가 첫 단추를 꼈으니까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쵸? <coughs> 그런 와중 속에서 실제로 한 번 더 상승을 등장을 했고, 그래서 그런 지역에서 우리가 이 파동 B가, 그죠? 파동 B가 1대 1.6 그리고 1을 완성시켜주는 뭐 재밌는 5개의 파동 형태를 띄게 됐었습니다. 띄게 됐기 때문에 얘를 기준으로 눌림목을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이 등장했었었고, 그리고 이 구간들은 스윙으로서도 도전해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었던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동평균선에 눕고 나서 나온 divergence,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노리셔야 될 divergence거든요. 그죠? 그렇게 등장을 했었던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여기 구간을 보시면 이거랑 이거랑 봤었을 때 아마 1대1과 거의 유사한 흐름이 등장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ABC 반등파 일단 등장했다라고 보고, 그렇죠. 이놈의 ABC는 맨날 ABC래요. 그죠? 1대1 거의 1대1이죠. 1대1 목표치니까 이제 우리 4,705만 원대는 일단은 덜어내셔라. 우리 공방분들 보시니까 또 70% 덜어내셨다. 또 잘하시는 분들 돌아오셨거든요. 또 컴백을 하셨는데 70% 돌아오셨다. 아주 잘하셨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그리고 여기서 도전을 해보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 파동의 규모는 요 친구를 규모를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여기 친구를 구매를 해석을 하려면 얘가 한 번 더 가야 돼요. 그렇죠. 만약에 뭐 리딩이든 뭐든 하려면 한 번 더 가야 뭐 어설프게나마 5개 파동을 만들어낼 텐데, 그쵸? 만들어낼 텐데 이 추세가 또 깨지게 되면 여기 되돌리면 여기를 잡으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또 역시나 이 전체 반등파에서 61.8%보다는 이번에 또 77786 또는 저점 이탈을 보셔야 됩니다. 4,550만 원이나 뭐 4,500만 원 이쪽 라인을 좀 보셔야 될 겁니다. 이탈된다면. 그래서 지금은 뭐 베팅을 하시려면 여기서 잡하셨던 분들이 뭐 scalping 관점에서 한번 슬쩍 도전을 해 보실 정도 수준인 것이지 여기서는 또 진입하기가 조금 그래요. 뭐 어쨌든 역시 또 말씀드리지만 이제 50%나 61.8% 이 4,600만 원대에서부터 이제 좀 차트 살피시다가 지지받고 돌리는 게 확인이 되면 그래서 여기서 많이 들어서 이걸 또 어떻게 설명을 짜드릴까? 이 깨지더라도 이 가격대에서 지지를 받고 돌리는 게 확인이 되면 여기 손절주 한번 진입을 해보셔서 뭐 그다음에 4,800대 정도까지 바라보시면 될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4,500대 중반 후반 정도까지는 일단은 열어두시고요. 일단 요 관점에 좀 열어두시고 역시 이 관점에서 뭐 한 번 더 뭐 위를 한번 바라볼 수 있는가, 그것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있는가 없는가. 깨지면 어쩔 수 없고요. 어쨌든 우리는 반등을 하고 많은 비중의 물량을 덜어냈다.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가 부정적인 것도 있지만 꽤나 긍정적인 요소들이 제법 많은 반등이다. 이 반등은. 그래서 우리가 뭐 이 저점 이탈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또 이렇게 늘어지는 흐름이 등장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늘어져서 이렇게 늘어져서 이렇게 늘어졌을 때 이렇게 해서 다시 한 번 더 갈 수 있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 중에 첫 번째 웨이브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중요한 징조가 등장한 겁니다. 그렇죠. 좋아요, 그죠? 뭐 이런 와중에 누사이퍼는 또 상당히 많이 방송을 했고, 누사이퍼는 제 관심 종목을 이제 가지셔도 좋다. 500원 정도는 관심 종목으로 가셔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누사이퍼는 나중에 또 뭐 조작이 또 나온다면 또 descending 관점, 사람 파방 수렴상 관점에서 돌파해서 또 한 800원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그림, 역시나 비트코인 조정과 더불어서 좀 이 전반적으로 이런 그림을 좀 생각을 하시면서 다음 타점을 조금 기다려 보십시오.
아이고, 이거 정지하면 안 되죠. 정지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많이 가도요, 5천만 원을 크게 넘어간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런 말을 하면 되게 기분이 나쁘고, 뭐 속자들은 또 다른 분들 어떤 일이 많이 가서 뭐 이제 반등한다, 이제 1억 간다 이러면서 다 물리게 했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래도 구독자님들 뭐 욕하셔도 전 소신껏 하겠습니다. 5천만 원을 쉽게 넘어가기 힘들 거라고 봅니다. 기분 나쁘시겠지만 넘어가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갈 거예요. 가더라도 제 생각에는요. 아시겠죠? 가다가 아마 다시 빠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뭐 반등이 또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정장하는 그림을 좀 체크하셔야 될 텐데, 요거 지금 이제 이평이 누웠죠. 일봉 누평이 누웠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이거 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일봉 이평이 누우면 그만한 이제 대가를 치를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세다가요 누웠어요. 이거 되게 좋은 거예요. 이 반등 얘가 의미 없는 반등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나왔기 때문에 제가 밑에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근거가 된다 이런 말씀 드리잖아요. 마찬가지로 일단 얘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수렴이 등장을 하게 되면 배팅 관점에서 이만큼에 대한 이 손절비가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1차적으로 5천을 보겠지만 5천에서 또 자리를 잡고 돌리고 여기서 스윙 타점을 잡게 된다면 그때는 6천만 원 이 등장했었을 때 이때 알트코인의 상승은 상당히 강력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 역시나 유지하시고 계시면서 BTC 차트는 계속 살펴보고 살펴보고 대비하고 준비하고 계십시오. 여기서 하방 이탈이 돼도 빠지면 사야 돼요. 아, 아시겠죠? 이거 이해되세요? 그럼 무조건 지금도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뭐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서 내가 제가 정타하시는 분들 말리지 않겠다 그랬잖아. 정리가 되시죠? 네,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런 와중 속에서도 요 작은 저점을 잡아서 또 수익 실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신다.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제껏 먹고요. 주제껏 토하자고요. 그죠? 네. 항상 건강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십시오. 아시죠? 그리고 그거 소상공인 지원금 신청 꼭 하시고요. 너무 힘들거든요. 소상공인분들. 그리고 청년분들, 청년지급 적금 꼭 신청하시고요. 그죠? 어플로 하시면 되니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